예, 우리, 우리 어머님 지금 다세대 주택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여기 다세대 주택을 갖고 있는데요.
네.
토지는 예, 십구 점 사에 건축물은 십구 점 사에 건축물은 이십칠 점 사에 이십칠 점 삼팔.
십구, 네. 네.
이거 평수 몇 평 정도 될까요?
아, 투룸이에요?
투룸, 예. 이거 몇 평, 예, 몇 평 정도 될까요?
예, 투룸이고. 예. 그리고 이거 언제 매수하셨어요?
작년에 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예.
이십 년 언제쯤 초반에 매수하셨어요?
예, 일월 달, 일월 달에 계약 쳤는데.
일 년 되셨네요.
예, 예.
이때 매수하셨을 때 당시에 새 거를 매수하신 거예요? 아니면 구축을 매수하신 거예요?
새거 있어요.
신축?
분양하는 거. 예, 예.
이거 매수하신 목적이, 투자하신 목적이 뭐 이런 갭 투자예요?
예.
아니면 개발이 될 거를 보고 투자하신 거예요?
아니, 개발, 아, 개발 아니고, 이제 저기 뭐야, 이 투자로 했거든요.
단기 투자, 갭 투자?
예, 예, 예.
음, 그러면은 지금 현재
예, 예.
우리 어머님이 궁금하신 거는 이거가 지금 현재 잘 산 건지 전망은 괜찮은지 이게 궁금하신 거예요?
예, 대표님.
아, 일단은 우리 어머님, 어머님이 궁금해한 것부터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네.
자, 매수해, 매수하신 것 자체는 잘하셨어요. 투자, 예, 투자는 잘하셨어요.
잘해서요? 예, 예. 예.
그리고 아직은 더 보유하시는 게 나아요.
예, 예.
자, 지금 현재 다세대주택 신축을 매수하신 거잖아요.
네네.
자, 일 년, 이제 일 년 됐어요. 일 년. 자, 그러면은 다세대 주택이 앞서 지금 영등포 지역을 투자하신 분도 마찬가지지만 다세대주택 갭 투자로 이렇게 투자하시면은 단기 투자로 투자하시잖아요.
예? 예.
그럼 기본적으로 최소 이 년, 삼 년, 사 년은 보셔야 돼요.
네네. 예, 예.
지금 매도하는 거는 큰 의미는 없어요.
예, 예.
그리고 이거 그때 당시에 얼마에 매수하셨어요?
사억에 했는데요.
사억에?
예.
좀 금액이 좀 비싸, 비싸게 매수하셨는데 그러면?
그래요?
네. 자, 지금 어찌됐든 이 일대 뭐 잠실동이 됐든 석촌동이 됐든 송파동이 됐든 이 일대 자체가 신축주택, 신축 다세대 주택들이 많아요.
예, 예.
근데 지금 나오는 시세들 자체를 보면은 기준, 기본적으로 시세 자체가 삼억대 후반, 사억대 초반이에요.
예, 예.
일 년 동안 가격이 거의 이제 시세 변동이 없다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약간 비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비싸게 사셨다고.
예, 예.
근데 어찌됐든 지금 팔 수는 없잖아요.
예, 예. 네네.
예, 가지고 가시란 얘기예요.
그런 전망.
그래서 보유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 예.
자, 이거를 오래 가져가지는 마세요, 어머님.
네네.
자, 지금 현재 잠실동이라든가 아니면 송파동, 석촌동 이 일대는 좋아요.
예, 예.
앞으로 국제, 국제교류 복합단지가 들어서고 이렇게 되면은 개발이 되잖아요, 잠실이.
예, 예.
그러면은 그 여파 자체가 당연히 이 일대에도 당연히 옵니다.
예, 예.
이 일대에도 당연히 오는데 그게 개발이 끝나려면은 아직 멀었어요. 자, 어머님 갭 투자잖아요.
예, 예. 네, 네, 개추죠.
예, 갭 투자잖아요. 그러면 갭 투자에서 가격이 올라가려면은 뭐가 있어야 돼요? 수요입니다.
너무, 예, 예.
수요. 수요.
예, 예.
전세 수요가 됐든 임대 수요가 됐든 수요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국제교류 복합단지가 개발이 끝나가지고 여기에 업무단지가 들어서고 직장인들이 막 몰려가지고 여기에 직장인 수요들이 근처에서 집을 얻으려면은 앞으로 몇 년 기다려야 될까요?
한 사, 오 년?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요?
예. 그러면은 어머님이 갭 투자로 투자한 투자 기간으로 봤을 때는 길, 긴가요, 짧은가요?
아, 그럼 길지요.
예, 길어요. 그래서 이런 다세대주택 소액으로 투자한 소형주택을 투자할 때는 목적 자체가 정확하셔야 돼요.
네.
내가 갭 투자인지 아니면 개발, 개발을 보고 투자하는 건지, 개발을 투자하면 개발이 진행되는 지역이나 예정되는 구역을 들어가시는 게 맞고, 어머님처럼 갭 투자를 보신다면 수요가 많은 지역을 가셔야 돼요.
예, 예, 예.
근데 수요가 여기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다세대 주택 자체가 좋아가지고 보유하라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으니까 보유하시라는 거고, 되도록이면은 내년이 됐든 파시는 게 나아요.
예.
그리고 파시고 어머님이 원래 목적하는 바대로 가세요.
내년이면,
원래 목적하는 바가 갭 투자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수요가 많은 지역으로 가세요. 가셔야 되잖아요.
그럼 어느 쪽으로 가야 하나요?
업무단지로 가셔야죠.
내년에 팔아도, 예, 내, 내년에 팔아도 대표님 저기 뭐야, 이 세금은 그렇게 많이 뭐지 않지요?
낼 게 없죠. 시세가 그대로인데.
아, 아,
세금 무서워하지 마세요. 세금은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세금 낼 게 없어요. 그리고 어머님은 가격이 올라도 그렇게 많이 오른 게 아니, 아닐 거예요.
예, 예,
그럼 낼 세금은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세금 무서워하지 마시고 팔 때 되면 팔아버리시고,
예. 한 이 년 있다 파, 이제 내년에 팔으면 되지.
아니요. 이 년도 길어요. 올해 말 아니면은 내년 무조건 파세요.
오, 올해, 오, 아, 아,
그래서 어머님이 원하는 갭 투자를 원하시잖아요.
네네.
이미 업무단지가 조성된 데로 가셔야죠.
예, 예,
업무단지가 조성된 데 강남권이 됐든 강남 지역이 됐든 아니면은 도심권이 됐든 아니면은 뭐 여의도 주변이라든가 아니면은 가산 디지털 단지라든가 이런 업무단지가 조성이 된 데, 아니면 대학가, 대학교가 있는 지역들, 대학생 임대 수요들이 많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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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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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대학가를 끼던가 이 둘 중에 하나는 끼시, 끼, 끼시는 지역으로 가시는 게 맞아요.
아, 그러면 이제 대표님한테 이제 다음에 이제 할 때는 꼭 저기 뭐야, 이, 저기 상담해야 돼.
한 삼, 사 개월 있다 다시 한번 전화 주세요. 그럼 제가 시세 한번 확인해보고 가격이 올랐으면은 오른 가격에 매도하시고 어머님이 원하는 투자를 제가 방향을 잡아드릴게요.
예, 예.
그리고 지역 선정도 해드리고요.
그럼, 아니, 아니, 이, 년 안 돼서도 매, 매, 매수할 수 있나요?
상관없어요, 어머님. 내일 세금이 없다니까요.
상관없어요? 예.